안녕하세요. 세무사 이호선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양도, 상속, 증여 이 세 가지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도와 상속, 증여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양도, 상속, 증여라는 것은 A라는 사람의 소유물이 B라는 사람에게 이전된 그런 관계가 공통점입니다. 양도와 상속, 증여의 차이점은 양도라는 것은 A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B라는 사람한테 넘겨주는데 그때 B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한테 대가를 지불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금전거래 관계가 있는 게 양도고, 상속, 증여 요 둘의 공통점은 A라는 사람에게 B라는 사람한테로 물건이 전달되되 이거는 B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한테 물건을 받고 나서 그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그냥 무상으로 받는다는 점이 상속증여의 공통점이면서 양도, 상속증여의 차이점입니다. 곧 양도라는 것은 대가가 왔다 갔다 하는 관계가 있고, 상속, 증여는 대가 관계 없이 그냥 무상으로 이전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 증여의 차이점. 대부분의 분들이 이것 좀 많이 혼돈하세요. 그냥 무상으로 물건을 받기 때문에 그냥 증여, 상속 이렇게 하시는데, 상속과 증여의 차이점은 상속은 주는 사람이 사망한 다음, 증여는 증여자가 생존해 있는 관계. 그렇기 때문에 주는 사람이 살아있냐 아니면 사망했냐, 이 차이로 인해서 상속과 증여로 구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 간혹가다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상속이 좋은 건지 증여가 좋은 건지 어느 게 더 절세가 냐고 물어보시는데, 그건 솔직히 답변드리기 좀 곤란해요. 왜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시거든요. 예를 들어 어떤 아버지가 땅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땅이 지금 당장 땅값이 얼마 안 나가. 하지만 이 땅값이 미래의 가치를 어느 정도 봤을 때 주변에 막 개발 붐이 불고 있어갖고 지가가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그럴 경우는 어떻게 절세가 되냐? 바로 지금 아버지가 자녀한테 증여를 해서 그 당시에 증여세가 적게 나오게 하는 것이 맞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지금 당장 증여세 얼마 나온 것 때문에 증여세 너무 아까워. 그렇게 해서 그거를 그냥 아버지가 계속 갖고 계셔서 사망을 하셨는데, 나중에 그것이 봤더니 지금 평당 500원 하던 게 평당 10만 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상속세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속이 절세냐 증여가 절세냐, 요거는 그 재산의 가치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냐 아니면 증가할 가능성이 없냐 판단하기 쉽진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주변을 살펴보고 하면은 아 그래, 증여가 좋을 수도 있고 상속이 더 절세가 될 수 있겠네. 그거는 스스로가 좀 어느 정도 판단해 보시면은 좀 이렇게 세금을 절약하면서 자산을 A에서 B로 넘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은, 양도는 어차피 이거는 그냥 무상이 아니라 유상으로 제3자 간에 또는 부모 자식 간에도 거래할 수는 있어요. 돈 주고 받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별도적으로 그냥 자산이 넘어간다. 그래서 그냥 소유권이 넘겨가는 거고 유상 거래일 뿐이고, 상속증여는 결론적으로 무상으로 가되 상속이란 거는 주는 사람은 사망하는 거고 증여라는 것은 주는 사람도 같이 생존해 있는 상황에서 넘어가는 것으로 보면 되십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